저희가 개원한 병원은 가장 편한 진료에서부터 수술까지, 그리고 수술 이후에도 재활까지 모든 곳이 저희 병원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이부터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까지 한 곳에서 진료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은 환자분을 진료를 볼 때 최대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해보자라는 게 저희의 이제 핵심 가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, 가족들이 진료를 보게 될 경우에도 모든 부분들이 이제 해결이 될 수 있게끔 최대한 도와드려서 저희가 동네 주치의처럼 가볍게 그리고 가깝게 접근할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.
저희는 환자분들이 오실 때 병원까지 오기까지 있는 마음, 혹시 과잉 진료를 받는다든지 그런 것에 대한 불안은 절대 생기지 않도록 저희가 마음을 다해서 가족처럼 진료해드린다. 그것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